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예, 운동 갑니다. 예, <laughs> 운동 갑니다. 라라랄랄라랄랄랄라. 예, 오늘은 운동 가기 전에, 운동 가면서 동사무소 잠깐 들렀다가, 예, 갑니다. 이제 유튜브 보면 뭔가 이게 주제가 있잖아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, 제 유튜브를 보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고, 나는 또, 누구에게 이렇게 영상을 보내는지가 궁금해졌어요. 일단 저는 이제 유튜브를 보면 뭐 명상이라든지 철학이라든지 과학이라든지 뭐 영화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보는데요. 좀 뭔가 이렇게 철학이나 명상, 뭐 진리 이런 데 관심이 있어요. 그런데 그런 유튜브를 좀 많이 보다 보니까 이제는 유튜브 막 보는 거는 이제 가끔씩 보긴 합니다만, 그렇게 안 보고 싶어요, 사실. 내 삶 속에서 내가 그 진리에 일상의 삶을 좀 녹여내고 싶다. 이런 바람이 커요. 그래서 이제 이야기 하다 보면 아무래도 좀 그런 쪽의 이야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그렇지만 뭐, 삶 자체가 사실 진리고 예술입니다. <laughs> 이제 횡단보도 이렇게 신호 이렇게 계속 건넜네요. 예. 항상 그 법을 지켜야 됩니다. <laughs> 법을 지켜야 됩니다. 항상 우리가 이 방송을 한다는 것은 마음가짐이 발라야 됩니다. 예. 그렇지만 저는 이렇게, 잘 안 보이셨겠지만 적나라하게 이렇게 보여주는 것을 좋아합니다. 동사무소 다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사실 말이죠. 삶이라는 게, 되게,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사라지는 거예요. 사라지는 거. 그래서, 뭘 이제 이루었든 다 이렇게 사라지는 거예요. 그래서 뭐 굳이 이렇게 이제 이야기할 이유가 있나, 이렇게 생각도 들 수 있는데요. 들 수 있죠. 그렇지만 뭐, 저 또한, 사라지는 것들 속에서, 희망을 보았기 때문에, 이렇게, 삶을 통해서 이야기를 합니다. 예, 살아있는 이야기는 우리 삶의 이야기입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아까 제 유튜브를 이제 말씀을 하는 그 대상에 대해서 얘기를 이제 잠깐 하다가 이렇게 했었는데요. 그러니까 이제 삶의 어떤 이제 궁극적인 이제 의문을 가지는 사람들, 그리고 뭐 삶이란 무엇인지 알고 싶어 하는 분들, 그리고 또 어떻게 살아야 할 건지, 이런 약간 형이상학적이면서 <laughs> 실전적이면서 생활적인 이런 쪽에 관심이 있는 약간 엉뚱한 분들이죠. 그러면서 뭔가를 또 이렇게 찾는 분들한테 얘기를 하고 싶어요. 사실 제가 경험해 보니까 똑같은데 뭔가 이렇게 똑같은데 뭔가 좀 다른 게 있어요. 이게 우리가 그 빛도 보면 이제 적외선, 자외선, 가시광선이 있듯이 그 다양한 눈에 보이지 않는 다양한 세계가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보이는 세계조차도 다르게 보인다는 거죠. 그래서 그것은 이제 네, 어떤 그런 이제 이야기를 전하고 싶습니다.